이거 봐. 루돌프 같아.
어디부터 얘기를 시작해야 될까? 어, 저희는 임자체 등반 하산 도중에 갑자기 영상이 꺼져버렸는데 도저히 영상을 찍은 상태로는 하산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이제 와서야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현재 저희는 한 이, 삼 일이 지났나요?
이틀.
어, 이틀이 지난 후 지금 몬조라는 곳에 있고요. 당시 상황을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볼까요?
음.
해주시죠.
난 내려오면서 그렇게 우리가 올라온 길이 그렇게 길었는지 몰랐어.
음,
어. 그리고 우리가 올라갈 때는 새벽이었고 밤이었기 때문에 이 헤드랜턴에 의지하면서 갔잖아. 야, 어, 이- 보이는 게 이거밖에 없었단 말이야.
맞아.
근데 내려올 때 해 다 뜨고 이렇게 보는데 이미 고산, 고산 증세도 너무 심하고 이러니까 너무 먼 거야.
음,
너무 멀고 내가 이걸 어떻게 다 내려가지? 속도 너무 안 좋고 막 죽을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진짜 살아서 나 내려가야겠다. 살아서 돌아가야 돼. 근데 중간에 쉬면서 나 그런 기분을 처음 느꼈는데 이제 우리가 올라가면 잠깐 쉬잖아. 어, 가이드랑 가이드랑 잠깐 쉬었다가 어, 어, 일단 앉아. 앉으면 자연스럽게 눈이 감기고 그 정신을 놓게 되더라고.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근데 아, 근데 또 이게 또 쉬면 또 안 되는 것 같더라고.
응,
어, 또 쉬면 또 가기가 더 힘들어.
응.
근데 또 그냥 안 쉬고 계속 가기에는 또 너무 힘들고. 근데 사실 내려왔을 때 거의 기억이 없어서 내려오는 길들이 그냥 아, 그냥 너무 멀 너무 너무 멀었고 저기 저기.
저 밑에까지 가면은 끝이겠다 하고 여기서 그 밑에까지 가면은 이만큼 있어.
그래서 좀 나 너무 화났어. 막.
어, 그 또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있어.
근데 발 접지르면 바로 그냥 굴러떨어.
끝, 끝, 어, 끝나는 거야.
근데 그것도 신경 써야 되지.
음. 사실 영상에는 아마 등산하는 과정을 제가 풀 영상으로 담지는 않아서 잘 안 담겼겠지만 그 하산하는, 등산하는 그 모든 과정만큼 하산을 해야 되는데 하산하는 모든 순간이 정말 발 한번 잘못 디디면 그냥 바로 떨어져서 사망할 수 있는 정도로 아찔한 곳이었어서 저희가 진짜 그 죽음의 기분을 진짜 턱끝까지 느꼈던, 그러니까 살면서 이런 경험은 앞으로 나이가 들어도 못하겠다 할 정도로 정말
음.
아찔했던 경험이었어서 아,
그리고 시작부터 그 위까지 그 이 암반이나 이, 이 등반의 그 테마가 너무 다양하잖아.
맞아.
어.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뭐 자갈길도 있다가 진짜 클라이밍을 하는 진짜 그 암벽이 있는,
그냥 우리는 그냥 클라이밍 해봐야 뭐, 뭐 얼마나 하겠는데 거의 그냥 클라이밍이었어 진짜.
어. 그리고 이제 거의 위에 산맥 같은데 여기 다낭 떨어지고 여기 사이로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것도 있어.
응, 응. 절벽길들 엄청 많, 많고.
트램폰이라고 해야 되나?
응.
그 아이젠?
아이젠? 응.
아이젠이랑 이제 우리 훈련했던 그 하네스랑 뭐 헬멧 이제 그거를 교체하는 그 포인트가 있었는데 일단 그거를 우리가 일단 등에 다, 가방에 다 짊어져서 올라갔었고 이제 그거를 다 갈아 신는데 너무 불편한 거야 진짜로.
맞아.
너무 불편한 거야. 내 발 같지도 않고 사실 밑에서 베이스 캠프에서 이제 훈련할 때는 되게 재밌었거든.
거의 여섯 시간 넘게 올라갔지.
아, 몇 시간 올라갔을 때 이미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이걸 뭐 못 땡기겠더라고.
응. 응. 한 번 땡기는 거에 진짜 엄청난 정신력이 요구되는 거지.
그 숫자를 세면서 올라가더라.
<laughs>
하나, 둘, 셋.
나는 그냥 <sighs> 이러면서 올랐어. 지금은 이제 영상 킨 시점에는 저희가 임자체에서 내려와서 지금 며칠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영상을 킬 수가 없었던 이유가 임자체 내려오고 나서도 사-, 저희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음,
지금은 둘 다 이제 좀 컨디션이 많이 괜찮아졌잖아. 어.
너무 무모한 도전이었다.
음, 무모했어. 둘이 같이 얘기 많이 했는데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약간. 그러니까 그날 기점으로 제가 생각하던 사고 방식이 다 무너지고 저는 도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지금 앞으로는 위험한 도전은 하고 싶지가 않아요.
음,
이제는.
음.
음. 아예 생각이 바뀌어버렸어. 이 죽음을 진짜 마주하고 보니까 아, 내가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
그래서 나한테 임자체 제안한 게 후회됐어.
근데 우린 살아 돌아왔잖아. 살아 돌아왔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막 그 위에 있을 때 이제 하산할 때 막, 아,
아, 아, 엄, 엄청 후회 많이 했지. 그러니까 내가 아니 혹시나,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나도 물론 죽으면 안 돼.
어,
그러니까 나도 너무 힘든데 혹시나 잘못되면
내가 내가 음.
그, 그건 진짜
그러니까 최악은 그거지. 형은 멀쩡하고 나만 잘못되는 거지.
와, 그럼 난 죄책감에 못 살 것 같아, 진짜. 왜냐면 내가 제안을 했, 뭐, 했으니까. 그 <laughs> 막 호야한테 우리가 장례식, 장례식 얘기했는데 진짜 그렇게 됐으면 큰일 날 뻔했지.
심지어 또 오늘 얘 생일이거든.
아, 맞아. 지금 촬영하는 시점이 호야 생일입니다.
음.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해.
이제 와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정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laughs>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는 얘기가 있잖아.
음, <laughs> 강하게 만든다.
그렇게라도 위안을 삼고 이번 등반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계속 얘기하지만 지금 현실감이 없어. 이게 엊그제 일이지만 기억이 거의 없는 거지.
음.
그럼 이제 우리가 또 한국 돌아가면 일상생활 하면서 갑자기 이제 계속 불현듯 이렇게 그때 기억이 막 날 거고.
음. 맞아.
왜냐면 그게 너무 너무 그 그때 그 순간이 너무 극한에다가 좀 충격적이어서 아니면 내, 내 머릿속에서 그걸 지워버린 걸 수도 지금 당장
아니면은 우리가 고산 증세가 너무 심하게 와서 진짜 말 그대로 거기가 필름이 어, 온 걸 수도 있어.
블랙아웃이.
산소가 부족하면 그러니까 이 숙취랑 똑같다 했잖아. 그러니까 근데 우리 다음날 기억 안 날 때 있잖아.
응, 응, 응. 응.
술 많이 먹고 그것처럼.
여러분 고산 증세가 진짜 무서워요. 아 근데 이거 이거를 막 이제 내가 뭐 올라가는 거 올리고 막 이렇게 하면 연락이 오잖아.
응.
그러니까 이걸 설명할 방법이 없다.
숙취라는 말이 좀 제일 근데 비슷하지 않아? 그나마? 근데 니, 니는 가슴 심장 두근거림으로 먼저 왔잖아.
음.
그러니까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근데 형은 약간 두통이고.
응.
아 근데 나는 그때 그 위에서 그 오천구백 미터에서 그 두통은 그게 두통이 아니던데 그냥 어 진짜
뒤질 것 같은 거지 그냥. <laughs> 그냥 그냥 말 그대로 손, 그냥 몸, 몸에 산소가 없어가지고 나, 나 죽여주세요 하는 거야.
어어어.
어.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사고 판단도 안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진짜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제가 광석이를 같이 히말라야 데리고 간 거는 결국에는 그 행동이 결과적으로 저를 살린 일, 일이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정신력으로 그냥 모든 거를 이겨내려고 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위에 올라갔을 때도 각성 상태여서 그냥 정상 생각밖에 없었는데, 그러니까 하산이라는 걸 생각을 못, 우리는 모르잖아. <laughs> 산을 많이 타본 그런 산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하산도 그만큼의 시간을 할애해야 된다는 걸 모르고 남아있는 체력 다 그냥 등산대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음 맞아.
만약에 거기서 안 멈췄으면 무조건 음,
진짜 큰 큰일이 날 수도 있었다.
음. 그 천만 나는 광석이가 내 목숨 살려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나 그, 그 말했어. 여덟 시까지만 여덟 시까지만 걸어가 볼래 뭐 이런 얘기를.
맞아 맞아 그런 얘기 했었다. 맞아 맞아.
왜냐면 열한 시부터 열두 시 그때 그때쯤이면 이제 기상이 안 좋아지면서 바람이 불고 구름이 껴가지고 그럼 하산도 힘들어요.
구름이 몰려와서 어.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음.
앞에 출발한 사람들도 진짜 진짜 천천히 걸어가고 있더라고.
음.
저거 보면서 우리가 저거 할 수 있을까?
사실은 그 사람들 가는 거 따라서 갈 수 있어. 왜냐면 그냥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 되는 거였어.
그 파, 그 파전 어, 흔적
근데 문제는 거기 갔다? 그럼 이제 못 내려온 거야, 우리.
맞아.
내려올 때도 그만큼의 체력을 써야 되니까.
한 걸음 한 걸음 떼기 힘든 것들 이제 막 다큐멘터리나 영화를 통해서 히말라야 관련된 거 보면은 보시잖아요. 진짜로 그래요.
어, 진, 진짜
어, 진짜 진짜 그냥 한 걸음 이게 이게 안 떼져 이게. 응. 한국 돌아가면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이제 뭔가 삶이 달라지려나?
가치관. 아, 난 가치관까지는 아- 안 바뀌었고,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막 그 정도의 큰, 이제 진짜, 진짜 죽을 뻔한 경험을 했지만, 큰 사고가 나, 날 뻔한 경험을 했지만, 이제 결국에는 살아 건강에 잘 돌아왔으니까, 이거는 또 나한테 크게 또 나쁜 기억은 아니야.
응,
왜냐면 또 좋게 이제 마무리 엔딩이 됐고, 어, 이제 하산도 이제 며칠 안 남았고, 곧 있으면 또 한국으로 돌아, 무사하게 돌아가니까.
응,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좀 나는 좀 뭔가 이렇게 내가 도전할 수 있을 때, 그러니까 위험한 형은 얘기한 거죠.
응, 응,
위험한 도전 말고 이제 조금 더 내가 좀 대다 대 대범하게 대담하게.
음, 음. 뭔가 용기가 필요한 일이 있을 때, 아, 그래, 내가 저것도 도전했었는데, 이런, 이런 약간 명분으로 삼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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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어, 그게 나한테 좀 맞아, 맞아, 맞아.
원동력으로 삼을 수 있다. 음, 그럴 순 있지.
어,
그지? 그게 이제 좋은 선순환으로서 이제 이 여행을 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서밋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열두 시간을 올라갔다 내려왔다라는 거에 제일 큰 의의고, 거기서 죽을 뻔하고 판단을 내리고 이거는 사실 그 본능으로 한 거니까.
음, 맞아.
응, 그냥 우- 이제 이거 우리가 시작한 거는 아까 우리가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의, 자의잖아.
음, 나의 의지로 한 거.
음, 그리고 음, 우리가 십사 박 십오 일인가?
끌려간 게 아니라. 어. 음,
그러니까 그걸 했다라는 게 어, 잘했다.
음, 그지. 이건 돈으로 살 수 있는 경험이 아니야. 이거는 직접 부딪혀서 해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경험이지.
음,
돈 주고 나 이 경험 살래요 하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 지금의 이 영상이 되게 숙연해진다. 경건해지고. 있어, 그런 기분이 있어. 막 마냥 그렇게 기쁘고 막 저희 막 건강하게 하산했습니다 이런.
음. 그 난 사실 어디까지 생각했냐면, 나 제이, 티제이잖아. 정상 출발하는 날 내가 정상에 도착하면 내가 브이로그를 찍고 있고 카메라가 나를 향하게 내가 찍고 있었으니까 일단 윤이랑 가족이랑 베이랑 <laughs> 뭐 그다음에 hyuniverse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하고 싶은 얘기 엄청 쏟아내야겠다 막 이런 걸 생각하면서 갔거든 나.
음,
의미가 없었던 거지. 어.
난 돌아가서 삼겹살 먹어야지. 이러면서 가자마자 삼겹살 먹어야지.
난 다 계획하고 갔었는데 할 건 하자라는 주의거든요. 저 극한의 상황에서도 촬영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사실. 했는데 딱 우리 돌아가자라고 결심을 해버린 순간 둘 다 신기하게 그때부터 고산 증세가 미친 듯이 몰려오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정상적인 판단을 내릴 수가 없어서 사실은 그 정도 위치도 진짜 멋있고 진짜 장관인 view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사진 찍을 생각도 안 들고 아무런 생각이 안, 그냥 그냥 내려가야 돼, 살아남아야 돼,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음, 음,
포기한 순간 갑자기 공포감이 엄청나게 난 밀려 들어와서 그때부터는 살아남아야 돼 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
음,
어.
음. 그 진짜 마지막 본능 같은 거잖아.
어.
밑바닥까지.
그때 갑자기 이게 모든 그 감정들이 막 휘몰아쳐서 몰려와서 뭐 영상으로는 제대로 안 담겼겠지만 제가 그래 못 찍은 것도 많겠지만 내려가는 길에 한 세 번을 울었어요. 세 번을 울었는데 그 감정이 나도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 이게 아쉬워서 그러는 건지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에 운 건지 아니면은 혹시나 잘못되면 어쩌지 막 광석이가 막 그것 때문에 엄청 응.
음,
아 힘들었어 진짜. 그래서 숙연해지는 거야 지금 이 오늘 이 순간이 마냥 살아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
어, 진짜.
응.
왜냐, 왜냐면 진짜, 진짜, 진짜 죽을 뻔했으니까.
그러니까 죽을 뻔했어.
그리고 그, 그 고도에는 헬기도 못 온대요. 쓰러져도 헬기가 못 온대.
아까 박학다식하신 하신 어, 형님분께서 얘기해 줬는데 헬기가 산소가 충분하지 못하면 우리 힘으로 돌아가지 않았으면 우리는 결국엔 죽었을 거야.
에, 우리, 음, 음.
그거 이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생존에 대한 본능 때문에 살아남은 거기도 하고 어.
그난 그 시간이 되게 짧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난 십 분이나 되는지 몰랐더라고. 예.
고민했던 시간.
그 내려오면서, 아, 내가 그, 저게 정상이었다고 생각해서 올라갔는데 정상이 아니었던 거에 그게 사기가 꺾인 게, 그러면서 이제 내 몸이 싹 바뀐 게 이게 뭔가 이게 아, 정신력에, 정신력 때문에 그런가. 그러니까 내 체력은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딱 난 니는 아니었겠지만 나 계속 그 얘기했잖아. 설산 진입 시- 시점부터 아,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내가 계속 배가 너무 고파.
어,
죽을 것 같아.
아이젠 포인트 같은 것도.
어, 진짜. 그러니까 배가 고프다는 거는 배가 고플 순 있어. 배가 고플 수 있는데 배가 고플 배가 고픈데 내가 배가 너무 고파서 배가 고프다는 걸 말로 한다는 거는 진짜 몸에 에너지가 없- 없으니까 하는 얘긴데.
어, 어, 지금 그 지금 약간 약간 소름 돋는다.
어, 어.
무섭다.
그 나는 그러니까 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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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배고플 수 있는 거잖아. 나 웬만하면 배고플 때 막 배고프다는 소리 잘 안 하거든. 어.
그치.
근데 진짜 진짜 너무 배고팠어 그때. 어. 그러니까 남들이 일찍 출발한 사람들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좀 그 아이젠 포인트에 늦게 도착해서 그런지 그 사람들이 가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뭔가 쉬기가 좀 애매한 거야.
맞아.
그래서 저희가 원래 거기서 보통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쉬는데 저희는 그냥 바로 장비 갈아 신고 먹을 것도 거의 안 먹고 그냥 바로 출발했어. 나름 내려오면서 분석 이제 했잖아. 어. 몇 가지가 있어요. 잠을 못 자냐. 너무, 너, 너무 흥분돼서 전날에 잠을 아예 못 자고 그냥 출발을 한 거. 저희 장비를 저희 스스로 이렇게 짊어지고 간 거. 원래 이거 이제 셰파분들한테 비용을 지불, 어, 지불하면 아이젠 포인트까지는 같이 가주실 수 있는 건데 저희가 해보겠다고 또, 어, 우리 몸무게 한 삼분의 일만한 것도 짊어지고 막 가다가 그리고 그것도 필패 요인.
비용을 지불하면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뭐 이번 에이전시에선 불가능했지만 음, 베이스 캠프가 아니라 하이 캠프에서 시작했다면 훨씬 더 좋은 컨디션으로 시작할 수 있었다.
하이캠프. 음.
뭐 이 세 개가 되지 않았을까. 근데 방금 또 우리가 얘기하면서 내가 생각한 게 이제 아이젠 포인트 때 우리가 충분하게 에너지를 섭취하고 충분하게 쉬고 갔으면은 이 권장 고도 적응이 하루에 삼백 미터, 진짜 많아도 오백 미터라고 해요. 근데 이 임자체, 그러니까 아, 아일랜드 피크 등반 자체가 하루에 거의 천 미터 가까이를 올려야 되는 거라 너무 극한을 시험하는 그런 등반이지 않았나.
내 그 올라가기 전에 쓰던 다이어리 보여줄까? 이거 볼래? 딱 이제 올라가기 전에.
와, 이거 나도 못 본 건데. 베이스 캠프 오천백 미터. 도착해서 밥 먹고 로프로 이용하는 주말에 훈련 받고 기다렸다가 저녁을 너무 맛있게 먹고 텐트 안에 들어왔다. 너무 춥지만 이게 또 그런대로 낭만이 있다. 휴양과 이렇게 또 회자될 만한 추억을 만들어가네. 오는 길에 실패하고 돌아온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다. 임자체 가는 동안 내려왔던 모든 이제 등반 시도했던 사람들은 모두 다 실패했어요.
음.
날씨의 영향이 크기에 크레바스나 빙벽 등 여러 문제가 많았다고 해서 캠프 오는 동안 생각이 많았다. 난 실패하고 싶지 않았는데 휘영도 그런 생각을 할까? 고민하려나? 그 생각으로 온 게 아닌데, 하지만 등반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건강이 제일 중요하기에 무리하지 말고 다녀오자 이러면서 또 무리할 걸 난 안다. <laughs> 난 내가 제일 잘한다. 아깝다. 모든 것들이. 실패한다고 해서 지난날의 산행이 가치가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지금의 나에겐 꼭 성공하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날씨도 나의 편이 되어주었으면 좋겠다. 난 지금 아주 컨디션이 좋으니까.
각성이 돼 있었어, 우리가. 정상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걱정과 고민들 두고 오자. 시원하게 털어버리고 등정 성공의 감정과 내 기, 기분만 생각하자. 지금까지 고생했다, 오광석. 잘 자라. 다섯 시간 뒤에 기상. 못 잤죠.
왜냐면 이때 우리가 감정선이 최고조였던 게 우리가 서로 이제 막 춥고 막 이런데 이제 그때 갑자기 이제 희영이 영상 편지를 좀 영상을 기록하더라고. 이제 가족들이나. 근데 보는데 어 나도 나도 이러면서 나도 갑자기 생각나서. 근데 난 나는 이 형이랑 하는 등반이 지금 한국에 있는 어떤 이런 걱정과 고민 때문에 그러니까 현실 도피의 그 비율이 되게 크단 말이야. 그래서 아 그럼 나한테 나 스스로한테 영상 편지를 남겨야겠다 해가지고 막 그거를 찍는데 서로 막 찍어 찍으면서 <laughs> 이제 감정에 격해져가지고 이제 오케이 자자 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거 그 이번 와가지고 계속 이게 쓰고 있었어요. 하루하루 안, 안 빠져놓고 계속 쓰고 있었는데 베이스 캠프에서 이제 이거를 들고 가기 좀 그래가지고 핸드폰으로 이제 그 감정이 최고조가 된 상태에서 막 이제 쓰고 쓰면서 막 이렇게 더 열정이 끌어오르는 거야. 못 잤죠.
고산병일 수도 있어, 이거. 열정이 끌어오르는 거야. 심장이 두근대는 거야, 고산병.
그래가지고 나도 일찍 깼는데 어, 너무 못 잤어. 일찍 깼는데 이 양반도 일찍 깨 있었어. 서로 서로 얘기한 게 잠이 안 온다. 아, 잠 안 온다. 그때 너무 우리 오만했다.
응.
각성해서.
그러니까.
롯지에서 잘 때보다 나 베이스캠에서 잘 때 더 그 조금 잔데 푹 잤어.
쉴, 어. 나는 거의 못 잤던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잠시 정신을 잃- 잃긴 했겠지.
어.
근데 그냥 그, 그 진짜 잠시인 것 같아.
평생 안주거리다. 시간이 지나면서 드는 생각은 진짜 이 등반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
아,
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다.
그 열정과 패기만으론, 그것만으론 부족했다.
음.
어,
그리고 꼭 정상을 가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를.
어, 맞아. 나는,
뭐 등반 성공 막 이, 이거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거 성공 못했는데도 난 너무, 그러니까, 어, 아니야. 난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laughs> 하게 되려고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살아남고 돌아왔다는 거에 나는 뭐 진짜 무한한 감사함을 느껴서 지금, 어, 삶은 아름다운 건데, 이 아름다운 삶을, 아, 평생 놓칠 뻔했어.
어, 음, 음, 음,
삶은 아름다운 거다. 그러니까 아무리 힘든 상황에 있어도 내가 살아있는 한 삶은 아름다운 거다.
음, 음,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공포 앞에서는 진짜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고 그냥 살고자 하는 본능밖에 안, 남, 안 남는 것 같아요. 도전이라는 것도 사실 뭔가 결과물이 꼭 성공적이어야지 그게 아름다운 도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저희가 비록 등반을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걸로써 얻어가는 것들이 정말 많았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희가 겪었던 그 감정을 조금이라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많은 생각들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말라야 여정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살았다.
살아왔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맥주 먹고 싶다.
못 가서 맥주 먹자. 에휴.